어, 룻기서는 사사시대를 살아가는 한 집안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한 집안이 완전히 예, 몰락했고 또 그 무너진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을 보여주는 것이 룻기서의 이야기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겠지만 나오미의 집안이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며느리 룻과 또 엘리멜렉의 집안 사람이었던 그 보아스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오늘의 본문은 어떠한 만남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삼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가 간 곳은 우연히도 엘리멜렉과 지방간인 보아스의 밭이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듯이 예, 우연한 만남, 우연히 만난 만남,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우연이라는 말이 우리들에게는 음, 어떠한 만남으로 보이는 거죠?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런 예, 의미 없이 슬쩍 만나는 그런 뭐 의미 없는 만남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성경에서 이 둘의 만남을 우연한 만남이라고 하지만 이 만남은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적인 만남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러한 이 보아스의 이야기를 여러분 두 번이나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이 장을 시작하면서 바로 가장 먼저 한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이었죠. 그는 엘리멜렉과 지방간으로서 재력이 있는 사람이었다. 그의 이름은 보아스이다. 이렇게 이 장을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의 내용을 시작하면서 이 보아스라는 중요한 인물이 있다. 그는 엘리멜렉의 집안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 장의 내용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삼 절의 말씀에서 룻이 이 보아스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만남은 바로 우연이 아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연을 가장한 그런 필연적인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만남, 그 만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연이라는 말은 좀 어울리지 않는 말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인 것이죠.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여러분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께서 예, 만들어 가시는 필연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은 바로 예비하신 장소를 통해서 펼쳐진다는 것이죠. 오늘 삼 절의 말씀에 그리하여 룻은 밭으로 나가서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따라다니며 이삭을 주었다. 그가 간 곳은 우연히도 엘리멜렉과 지방간인 보아스의 밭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룻을 어느 곳으로 인도하셨습니까? 바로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룻과 보아스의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보아스의 밭이라는 장소를 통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룻이 보아스의 밭을 찾고자 알아서 간 곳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이 추수철에 떨어진 이삭을 줍고자 나갔는데 그곳이 보아스의 밭이었던 것이죠. 이삭을 줍는 보아스의 밭, 바로 그곳이 바로 우연을 가장한 필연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예비된 장소였습니다. 그곳에서 보아스는 룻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요셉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예로 살아가는 요셉의 인생이 여러분 어느 곳에서 반전의 역사를 썼습니까? 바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들어간 감옥이었습니다. 그 감옥에서 왕의 떡과 술을 관리하는 그 관리들의 꿈들을 해석해 줌으로써 그 사건을 통해서 결국은 애굽의 여러분 총리가 되었던 것 아닌가요? 그 감옥은 가지 않았으면 좋았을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런 필연은 바로 요셉이 갇힌 감옥을 통해서 여러분 펼쳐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늘 어떠한 순간에도 소망과 희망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낮은 자리가 있고 또 높은 자리가 있고 또 인정받는 자리가 있고 또 억울한 자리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 모든 자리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장소이다. 이 장소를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있음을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또 그 위치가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임을 믿으며 매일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은 바로 예비하신 시간을 통해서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그때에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 성읍으로 왔다. 그는 주님께서 자네들과 함께 하시기를 비내하면서 곡식을 거두고 있는 일꾼들을 격려하였다. 그들도 보아스에게 주님께서 주인 어른께 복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인사하였다. 여러분, 나오미는 이삭을 줍기 위해서 밭으로 예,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삭을 줍던 그 밭이 누구의 밭이었죠? 자신의 시아버지의 친족인 예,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연 속에서 한 번 더 믿기 어려운 우연이 일어납니다. 하필 그때에 마침 그 밭에 누가 왔다는 거죠? 밭 주인인 예, 보아스가 베들레헴 성읍으로, 성읍으로부터 이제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룻을 보게 되었죠. 여러분, 하루만 일찍 왔다가 갔다면 보아스는 룻을 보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엇갈리지 않게 딱 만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때의 마침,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여러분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틀릴 수 없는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타이밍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룻과 보아스의 만남의 시간도 딱 맞춰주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은 예비하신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펼쳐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려고 전쟁터에 나갔죠. 여러분, 그 전쟁터에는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이 골리앗은 사십 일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들을 무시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욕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 아무도 나가서 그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전장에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려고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절묘한 타이밍에 다윗은 골리앗의 조롱을 들었고 다윗은 전쟁터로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무찌르게 되었죠.
골리앗이 쉬고 있는 시간에 다윗이 여러분 심부름을 하고 돌아갔더라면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다윗이 전장에 도착했을 때 골리앗이 등장했던 것이죠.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예비하신 시간, 바로 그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시간이 의미 없는 시간들이 없고 무의미한 시간들이 그렇기에 없는 것이죠. 일 분 일 초가 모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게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까? 또 우리를 눈물 나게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절망하고 낙심케 했던 여러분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도 혹시 그러한 시간 속에 계십니까? 여러분, 이 시간들이 너무나 싫고 필요가 없고 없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한 생각 시간들을 보내고 바라볼, 바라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모든 시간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시간들이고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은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필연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장소와 예비하신 시간들을 통해서 펼쳐진다고 했습니다. 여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곳과 허락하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순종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